샬롬, 드디어 시나심 챌린지 일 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.
샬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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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롬. 시냇가에 나를 심다 시나심 챌린지 육십육 일차입니다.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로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
다 같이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, 자꾸 저도 시도하게 되고, 근데 그 시도가 계속 반복되면서 습관이 되면서 또 제가 이번에는 그냥 제가 먼저서 먼저 올리게 되기도 하고 제가 먼저 기도하게 되기도 해서 정말 좋았던 시나심 육십육 일이었, 육십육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처음 시나심 챌린지 했을 때는 내가 이걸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, 내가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지만, 그리고 목사님이 꾸준히 시나심 챌린지 영상 올려주신 걸 보여서 좀 동기부여를 좀 많이 얻었고, 이번 챌린지가 끝이 아닌 또 새로운 시작이기를 원하고, 우리가 앞으로 우리 밝은둥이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희 밝은둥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청숙 사랑합니다. <laughs>
전에는 감사한 점을 생각해보지 못해서 저한테 감사란 아예 없는 것 같았는데 막상 생각해보니 감사할 점이 더 많아서 어, 하나님께 더 감사하며 살아가게 된 것 같습니다.
어, 제일 큰 은혜는 제가 용서를 배우다라는 신앙서적을 읽었는데요. 어, 그 책을 읽으면서 어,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어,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용서하셨구나를 어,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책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살려고 어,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저희 목표는 말씀 삼십 분, 기도 삼십 분입니다. 주신 은혜는 어, 이 육십육 일이라는 어쩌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밝음둥이 공동체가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. 이 시나심 챌린지가 끝났다고 끝나는 것이 아닌 앞으로도 내 목표를 가지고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느꼈습니다.
제가 한, 한 이 주 연속 동안 해봤는데 일단 우리 공동체가 각자의 목표를 세우고 같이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그 모습이 정말 좋았고요. 내년에도 한 번쯤은 더 도전해봐도 좋은 프로그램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Hi everyone. Um, I admit it, I didn't complete the 시나심 challenge. However, for the days that I've completed the challenge, I felt grateful that I could read and meditate on His word. So even after the challenge, I will try to stay on top of His word. Thank you for giving me this great opportunity to meditate on His word. Bye.
저희 모두가 함께 한 마음 한 목표로 나아가고자 하는 이런 귀한 시간이 함께 가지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귀한 시간이었어요. 비록 이번에는 끝까지 완주 못했지만 내년에 혹여나 이런 기회가 또 있다면은 그때는 한번 더 완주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음 화이팅!
아, 제 마음에 생명력이 다시 피어나는 것 같고 지금 꽃까지 폈습니다. 하나하나 새는 새 피어나.
어, 이번에 좀 많이 못해서 아쉬웠는데 이제 쭉 더 열심히 한번 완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시나심 챌린지로 복음서 일독을 정해서 했는데 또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할 때 또 이렇게 시나심 챌린지로 말씀을 읽다 보니까 하루를 살아갈 힘을 또 얻게 되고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또 갖게 되었고, 그렇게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고 그렇게 육십육 일을 살아가니 어, 정말 말씀의 은혜가 참 놀랍구나. 내가 앞으로도 이렇게 말씀으로 살아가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
어, 저는 어, 순원들이 함께 해가지고 비록 완주는 못했지만 어, 신하심을 포기하지 않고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고, 저한테 그날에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아, 하나님의 은혜를 더 느낄 수 있었고, 정말 하루하루 못한 날도 있었지만 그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평범하고 똑같은 일상의 반복이지만 사소한 거 하나하나 감사할 수 있는 제가 되길 원했습니다. 신하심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쏟지 않아도 주께 나아가는 마음만 있다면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를 감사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
시나심 챌린지 완주 사실 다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하면서 나의 습관을 조금 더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됐고요. 또 순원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계속 올려주면 나도 같이 자극받아서 하고 더욱더 좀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육십육 일간의 시나심 챌린지 여정, 오늘로써 그 마지막 페이지를 덮습니다. 매일의 순종으로 오늘 이 자리까지 함께 걸어온 사랑하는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공식 우리의 일정은 오늘로 이렇게 마치지만 여러분의 삶에 계속되는 신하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. 우리 또 만나겠습니다. 할렐루야.